Nice. 빰드랍 nice.
여기다.
세대가리 개피.
컷. 다운.
A 완벽하게 clear. 아무도 없어. 진짜 아무도 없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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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크라운.
Mid 다운. 아, 하나 둘 셋.
아, 나 못 넘었다.
잡았어.
와, legend.
<laughs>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Legend aim.
드디어 발리스틱이 국내에 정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죠. 우리나라에서 출시가 막혀가지고 브이피엔 써서 플레이했던 게 벌써 오 개월 전이라는 거 아세요? 오 개월 전 그 당시 멤버 그대로 다시 불러왔고요. 지금까지 발리스틱도 여러 업데이트가 많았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저희를 반겨줄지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 신map이다.
뭐야?
어, 신더워치?
오케이.
야, map도 안 만들어졌어.
이거 아마 피드백 계속 받을걸 여기는.
로딩이 안 된 게 아니야 이게?
됐다. 역할 생겼나? 두 개 생겼네?
아, 화염병이랑
어, 몰리.
바로 따라붙었습니다.
애들 왔다, 애들 들어왔다.
Let's go.
왔어? A A
에이 에이.
응.
예, 확인.
왔다.
Aim? 저 돌아 돌아서 갈게요.
다 돌았다.
일라니까.
둘, 둘 반피, 둘 반피.
아니, 왜, 왜, 왜 이러지?
오케이, 스파 다운.
아, 더 다운.
하나 이십.
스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았다, 돌았다.
아,
돌았어, 하나, 하나 잡았어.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아, 감도 바꿔야겠다.
nice.
<laughs> 잠깐, 너무 빨라.
네.
우리는 폭탄 이름 뭐임 생각해보니까.
그가 빰이라 하죠 그냥.
스파이크라고는 좀 그런가?
카스에서 스파이크 하면 팀원 다 나가거든.
빰이 최고지.
재민이 들어왔다 하면서.
아, 근데 쳐, 쳐 맞아야 되긴 해. 약간 원조 게임에서 그런 거 예의가 아니긴 해.
응. I got spike. 스파이크?
어야, B야, B, B, B.
삐삐삐?
B.
잠깐만.
보라색이 누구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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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주준이? 아카린이구나.
Crack.
한명 다운!
Nice.
Nice.
오.
한 명 컷!
춤이나 추죠? 십일 킬이죠? <laughs>
아, 이 판 끝, 이 판
혼자?
와,
그니까 혼자.
아니
끝나면
한국 투표
우리
잠깐만.
생겼네?
우리 다 일 kill이야. Nice.
오.
Nice.
오.
Nice.
이야.
깔끔. 우리 한 명 남았어, 상대. <laughs> 우리가 돌진하자, 이거.
어, 뭐야, 쟤 한 명이야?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주주님 핵인 줄 알겠다, 그래.
핵인 줄 알고 나갔나 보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노스콥.
No scope 이러네, 씨.
<laughs>
<laughs>
안 되는구나.
나이스.
오.
다 똑같은 그거 같아.
네. 아우.
스파 drop.
Nice. 빰드랍 nice.
여기다.
세대가리 개피.
컷.
나이스.
Nice!
Nice.
아, 다운.
Nice.
Nice 가리.
찍혔다.
어, 누구 봄?
안돼, 지뢰다.
아!
어? 제가 지뢰 걷었어요.
<laughs>
Nice 폭탄 해체.
무슨 영화 대세 같네, 씨. 안 돼, 지뢰다.
<laughs> 근데 그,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음.
<laughs>
가스처럼 매 라운드마다 엠브이피.
노래 나오고.
어, 뭔지 알지.
아, 이 잼트랙 있잖아. 해도 되지 않아? 응? 곡괭이 한 손으로 돌려야 돼, 막.
끝났다.
간단한 wall shot 넣어주지.
A 사이트에 한 명.
오오 오, 수류탄. 오, 수류탄.
갑시다.
와호!
아, 내 건데.
개피? 이 층에 개피 하나?
오케이.
오케이.
컷.
Nice.
오십.
우리 세모 건달씨.
어, 뭐야 이거. 나 나 왜 총 바뀌어있어.
오.
Last, last.
지금 자동 죽기 됐어요, 방금.
그니까 자동 죽기를 끄셔야 될 것 같은데.
또 이거 없지? 저, 저 봐드릴게요. 어, 저기 있다.
뒤 뒤 뒤 뒤 뒤.
Nice, 헤드.
Nice.
나이스.
오케이.
각폭, 각폭.
Recon, 아니 recon.
각폭 실패. 우리 팀 맞는다. 미스 맞는다.
<laughs> 맞았다 맞았다.
<laughs> 어,
<laughs>
어.
정확한데? 너무 정확한데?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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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딸피.
컷 컷 컷 컷.
Nice. 애들 딸피. 애들 제가 제가 상 차려놨어. 상 차려놨어.
오.
빨리 빨리 오세요.
여기 둘 있다. 여기 둘 있다. 둘 다 있다.
제가 상 차려놨음.
세모 다운. 그렇지.
Nice.
Nice nice.
Good.
Easy to S S.
오.
개 개피? 개 개피.
여기 뒤에?
Recon. 여기 세 명, 세 명, 세 명, 여기 세 명.
어, 이게 안 죽어? 아, ping 났다, 쟤.
다운.
왔다 왔다.
오, 뭐야, 왔다. 아.
Nice.
나이스.
Last last 피 오십.
오른쪽.
어?
아, 아, 저 길 있구나.
와.
어, 있었는데.
옆, 옆에 문이 있었어.
아.
와, 개까비 개까비. 아니 이게 그러니까 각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어쩔 수 없긴 하네.
야, teabagging, <laughs> teabagging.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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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one, last one, 강아지.
와.
왜 폭탄이 어, 집에 있는데요?
뭐야, 아, 아, 뭐야.
미스가 drop함.
<laughs> 잠깐만.
난 못 챙겨. <laughs>
아, 제가
있다, 있다, 있다.
어, 있다, 야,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drop한 거 아닌데.
있다, 오른쪽.
내가 한 거 아닌데.
어디 어디 어디였어?
베이스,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조심.
어, 저 있다.
오.
그렇지.
Nice.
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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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를 세 명을 잡네.
저는 A 갈게요.
어, 보고 있다.
주인님 빠밍.
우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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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들어와 보소!
그래, 하나 crack.
박스에 박스에.
아!
<laughs> 씨.
하나 오십.
근데 A clear, A clear, A clear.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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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세 명.
어, A가 A로 갈게.
에가,
A 갈게.
A clear.
네
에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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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돌려.
돌려 돌려.
명.
어, 내 앞에도 있어.
A 완벽하게 clear. 아무도 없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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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진짜 아무도 없어.
Nice 크라운.
Mid 다운.
뛴 중, 뛴 중. 왜, 왜, 왜.
온다.
너무 많았어, 사람이.
야, 뒤에, 얘 뒤로 돈다. 얘 뒤로 돈다. 오, 탄이 없어.
아, 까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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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아니, 저,
한 명 다운.
Nice.
사람에 돈을 안 줘.
오.
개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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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오.
쟤, 쟤 그거 산 거 아니?
Nice.
Nice.
오, nice.
오.
백사 컷. 백사 하나 더. 백사 하나 더. 백사 하나 더. 딸피 딸피 딸피. 백사 하나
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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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더.
설치할게, 설치할게, 설치할게.
컷.
Nice.
Nice.
Nice. 아, 불, 불, 불.
개피. Nice.
컷.
Nice.
이겼다.
지지. 아니,
오.
스카이라인. 어, 야, 아는, 아는 거 나왔다.
오히려 이거 안 써도 나을 수도 있어.
좋다, 좋다, 좋다.
아는 거 나왔다. <laughs> 아는 거 나왔다.
아, 근본.
근데 저 캐릭터 손이 안 보여요. 총만 둥둥 떠다님.
윤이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뭐, 뭐지?
<laughs> 아니 가끔씩 사카린 씨의 드립력이 무서워. 이 층에 있고.
올라올 수 있다. 나 in sight.
나이스.
저 연막 많이 깔아놨으니까 와보세요.
우와 이게 뭐야?
컷.
씨티로 올 것 같은데.
사카리 눈 가려, 사카리 눈 가려.
<laughs>
아, 죽었다. <laughs>
<laughs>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laughs>
재밌네.
아, 게임 재밌는데? 아, 이거 오인큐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 확실히.
발로 할 때 답답한 거 진짜 많이 느꼈는데 여긴 템포가 빨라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사실 게임 한 판이 스트레스 덜 받잖아요. 발로는 스트레스 너무 받아. 십삼 라운드까지 이겨야 되니까.
힘들어, 피곤해 그건 하다 보면.
이거 무조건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해야 돼, 이거. 혼자 하면은 이게 탈주나 이런 것 때문에 진짜 개짜칠 것 같아.
그 시절 바나나.
혼자만 알몸이야 왜?
아이 부끄러워.
옷 입으세요.
아, 혼자
아이 <laughs> 나 아래 보면 너무 숭해.
옷 입어 빨리.
왜 이래?
<laughs>
진짜.
자기 다리도 보이지?
아니 나 방송하면 잠깐 봐줄래? 나 진짜? 아니 나 배부터 고환까지 약간 튀어나와 있거든?
아, 니마, 니마, 니마.
<laughs> 저건 좀.
어, 아직, 아직 못 들어왔어요. 메인에 다 있다.
다 있다.
우와.
아, 다 있구나.
어, 그럼 돌, 돕시다.
다섯 개 다 걸렸다. 와.
같이 돌아, 같이
건물 하나 빠졌다.
많아, 많아, 많아.
돌아, 같이 돌아, 같이 돌아.
저게 피? 들어온다 얘네.
나이스 뭐.
아 나 오리발 필리가 사카니시야.
오케이.
라스트 어디야?
여기, 여기.
컷.
나이스.
Nice.
나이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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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에이 사운드.
어, 에이, 사운드, 에이, 사운드.
에이 온다 온다 온다.
어, 미드도 많은데? 뭐지?
흑. 메인인가?
헤븐일 수도 있어. Heaven.
연막, 연막, 연막 쳐주고, 사카리님.
아, 헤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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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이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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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연막 쳐줘, 연막 쳐줘.
맞다, 저기 있다.
한, 한 번 더, 한 번 더.
왔어.
나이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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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나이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됐다.
터지겠다.
아, 아.
아.
어, 두 명인데 저쪽?
어.
어.
썰에 안 치시나?
<laughs> 야, 일 대, 야, 이 대 이라고 하, 이 대 이.
내렸어, 내렸어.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하나 하나 둘 셋.
고. 아, 나 못 넘었다.
잡았어.
와, 레전드.
<laughs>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레전드 에임.
오, 전술, 전술, 전술.
어, 토 다리 없다.
오,
오케이.
어,
다음, 다음 미스, 다음 미스.
와하.
어.
야, 잘하신다 이분.
흑.
이겼는데?
<laughs> 피 까이는 건 어쩔 수 없다, 근데.
지지.
지지.